그래. 눈도 많이 마주쳐야지. 여보자.
볼게요.
이거는 낳고. 응, 그래,
배꼽손 해주세요. 배꼽손 몸 붙이시고.
괜찮아. 그래, 기도 한번 볼까? 기도 한번 보자.
어야.
뭐, 깨끗한데?
오.
오.
이.
이제 좀 아나.
뭘 깨끗하고. 자.
아.
이빨이 나고 있네, 앉아. 됐다, 그래.
뒤에 눕힐게요.
됐네.
여기 귀 이런 데 있잖아요. 막 끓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네.
여기랑 끓고 막 귀를 엄청, 네, 엄청 막.
여기요. 여기는 뭐, 그렇지. 얘는 보습제 많이 발라주셔야지.
보습제.
예.
오, 너 왜 울어 벌써? 원래 안 울었잖아.
머리 이쪽, 다리 밑으로. 쭉쭉쭉쭉쭉쭉.
원래 안 울었잖아.
우영영영영영.
보습제 많이 바르세요.
자, 손 잡으시고요.
왼쪽 다리, 오른쪽 다리.
귀 앞으로 어머니. 어머니 팔
그러자.
치워주셔야 돼요.
그래.
음.
네.
음.
네, TPT 소아마비 뇌수막염 같이 들은 옷가리킴 펜탁신입니다.
왜 아직 안 받아들이고 있어 올라와.
괜찮다, 괜찮다.
왜?
자, 살짝 조금만 돌려주세요. 네, 됐다. 아이고,
어,
반대쪽
됐다.
또 맞아야 되는데.
자, 옳지.
갈게요.
요즘 편도. 예.
오, 그랬죠.
예, 괜찮까.
어머니 잠깐만.
괜찮다.
음.
옳지, 옳지. 됐어요. 닦고. 옳지, 끝. 잘했어.
이제 앉아서
어이,
예.
잡으세요.
어이, 아니, 아니. 원래 다 했네.
바깥에서 정리하고 진정되면 들어올게요.
어, 어, 어.
예.
어. 이제 안 하보다. 다 했어, 다 했어. 왜?
접종 가져갔네.
아버지 신분증 가지고 오셨어요?
이야.
주시겠어요?
예.
이제 괜찮아?
예.
이제 괜찮아, 로운아? 응?
그랬죠.
어머니, 아버님 앞전에 화이자 접종하셨는데 여기 그대로 진행할게요. 오늘도 전화번호가 3537-8802 맞아요?
음.
예.
서류 적어주실 거 있으셔서 서류 좀 적어주세요.
왜 울어? 아빠 가만히 있어.